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지런입니다. 오늘은 제가 책 추천 콘텐츠를 찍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제가 책을 정말 진심으로 좋아해서 읽게 된 시기는 그렇게까지 얼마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좀 더 필요한 목적에 의해서 독서를 했던 의미가 강했다면 요즘에는 정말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좀 더 마음의 휴식, 평안을 얻기 위해서 책을 읽는 편인데요. 구간이 오기까지는 정말 무수히 많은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저는 책을 읽기까지의 그 과정 자체가 좀 더 편안했던 이유는 아무래도 책을 너무 어려운 것부터 먼저 읽으려고 하기보다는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읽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가령 고전 소설을 읽고 싶다 했을 때 그냥 유명한 소설책을 먼저 읽으려고 하기보다는 고전 소설에 대한 이해가 담겨있는 그냥 작가의 인사이트를 담아놓은 책들을 먼저 읽어보고 그 고전 소개를 소개한 글들 중에서 좀 더 재밌을 법한 내용의 책을 한 권 골라서 읽고 나니까 좀 진입장벽이 덜했었거든요. 그렇게 좀 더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책을 읽어 나가면서 책에 대한 좀 애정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컨텐츠는 이제 앞으로 좀 더 많이 책을 추천해주는 컨텐츠를 찍고 나면 여러분들께도 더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저 역시 내가 이 시기 때는 이런 책들을 읽었구나 하는 식으로 좀 기억을 떠올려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컨텐츠를 기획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월 달에 읽었던 책들 중에서 굉장히 좀 인상 깊었던 책들을 꼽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책을 읽는 경로가 굉장히 좀 다양한 편인데요. 일단은 주로 알라딘을 갈 때도 있고요. 그리고 교보문고에 가서 마음에 드는 제목을 딱 보고 어? 이거 재밌겠다 싶으면 골라서 읽기도 하고요. 교보문고에 갔을 때는 재밌을 법한 책들을 한 오 분 정도 읽고 나서 이 책이 나랑 궁합이 잘 맞는지 그런 것들을 판단하고 이제 구매를 하는 식으로 좀 책을 선정하기도 하고요. 그게 아니라면 도서관을 가기도 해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도서관들, 제가 좋아하는 장소에 있는 도서관, 뭐 예를 들면 정독도서관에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종로도서관에 갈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도서관을 직접 가는 방식으로 책을 이제 자연스럽게 만나게 될 수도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저는 밀리의 서재라는 전자책도 같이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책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가볍게 읽을 수 있을 만한 책들을 많이 읽고요. 그리고 좀 더 자연스럽게 내가 직관적으로 어떤 책들을 읽고 싶은지 나의 성향을 좀 파악하고 싶을 때는 보통은 이제 서점이나 도서관을 가곤 합니다. 제가 보통 책을 어디서 찾아서 읽고 그리고 어떤 식의 책들을 좋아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이제 팔월 달에는 일이 많았다 보니까 어, 교보문고에서 책을 읽은 것들도 있지만 밀리의 서재에서 읽은 책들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책들 몇 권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점에서 직접 구매한 책들 같은 경우에는 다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정말 최근에 어, 좋은 내용이다 싶어서 읽었던 책은 나영웅 작가의 취향은 어떻게 계급이 되는가 입니다. 일단 이 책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실 수 있겠지만 부르디외의 아비투스에 대한 내용들을 작가가 경험했던 그 에피소드에 빗대어서 좀 더 구체화해서 만든 책인데요. 한국적인 시각으로 좀 더 딥하게 정리해둔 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딥하면서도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한번 꼽아봤습니다. 이 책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문장을 좀 소개를 하자면요. 완전한 삶에 도달하면 그 완전함을 지키기 위해 부단히 애를 써야 한다. 하지만 불완전은 더 나은 완전함을 위해 조금씩 변화하고 성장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비록 완전하지 못하더라도 완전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삶은 아름답다. 가끔씩 내가 왜 이렇게 완전하지 못할까? 너무 불완전한 삶을 살아가는 거에 있어서 두려울 때가 있었는데 그 불완전한 그 자체의 삶도 너무 충분히 아름답다라는 것들을 음, 책을 통해 위로를 받을 수 있던 것 같아서 이 책을 굉장히 좀 저에게 있어서 좋은 영향을 줬던 책이라고 꼽게 됐고요. 그래서 이 부분, 이 구절뿐만 아니라요. 되게 많아요. 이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는데요. 아비투스는 일종의 버릇이다. 버릇은 실천을 낳는다. 그런데 그 버릇은 사회적이다. 사회적이라는 것은 집단적이라는 것이며 계급적이라는 것이다. 나는 이성적 주체가 아니며 나의 행위 역시 합리적 선택이 아니다. 나라는 존재와 나의 행위는 오랜 역사 속에서 형성된 버릇에서 비롯되었다. 이 사회적 버릇은 개인으로서 나와 계급을, 행위와 구조를 매개한다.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마음에 들었어요. 그랬을 때 이 구절을 읽고 나서 나의 좀 사회적 버릇은 무엇일지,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이런 버릇들 중에서 만족스러운 버릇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좀 만족스럽지 못한 버릇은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는데 또 묘미가 있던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영웅 작가님의 취향은 어떻게 계급이 되는가, 이 책을 꼭 추천을 드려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제가 좀 더 재밌게 읽었던 책 한 권을 더 추천을 드려보자면요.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들을 한번 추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책은 나이토 요시히토 작가의 나쁜 감정을 삶의 무기로 바꾸는 기술이라는 책입니다. 저는 최대한 사고 자체를 좀 긍정적으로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가끔 좀 부정적이거나 우울해질 시기는 사람마다 분명히 찾아오긴 하잖아요.
그래서 나쁜 감정들이 밀려왔을 때 한번 이 제목을 보고 바로 읽게 된 책인데요. 이 책에서 의미 있다 싶었던 구절을 말씀드리자면, 모든 일에는 장점과 단점이 있다. 절대 선이나 절대 악이라는 것은 좀처럼 볼 수 없다. 자신이 소심하다고 생각했던 성격이 실제로는 겸손함이나 위기관리 능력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면 자신의 소심함도 조금은 사랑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굉장히 좀 걱정이 많은 성격이거든요. 경우의 수 같은 것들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머리가 터질 것 같은 거예요. 그럴 때마다 아, 나는 왜 이렇게 단순하게 판단을 할 수 없을까 하는 좀 자기 혐오를 갖게 되었었는데, 이 감정 자체도 어떻게 보면 생각이 많다는 건 신중하다는 거고, 신중하기 때문에 실수를 줄일 수 있다라는 식의 긍정 회로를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은 결국에는 모든 일에는 일장일단이 있듯이 분명한 선, 분명한 악이 없기 때문에 내가 약간의 좀 감정적으로 만족스럽지 못한 것들도 좀 달리 보면은 만족스러움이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책이었기 때문에 이 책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책에서 좀 더 의미 있던 구절을 좀 한 가지 정도 말씀을 드려보자면, 제가 좀 고민했던 지점을 많이 위로를 해주는 부분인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재미있는 사람처럼 행동하지 못한다고 해서 아무도 당신을 지루하게 생각하거나 싫어하지 않는다. 존재감이 희미하다고 걱정하는가? 주제넘게 나서지 않아서 오히려 호감을 주는 경우가 많으므로 그 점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저는 이 부분을 보고 이 책을 잘 읽었다 싶었었어요. 왜냐면 제가 좀 걱정했던 부분들이 어, 저는 약간 좀 진지한 성격이다 보니까 나를 좀 재밌어 하지 않을 것 같아서 좀 가끔 울적해지기도 했거든요. 나는 왜 이렇게 센스 있고 유머가 뛰어나고 재밌지 못한가, 약간 이런 자괴감이 들 때가 있었었는데 어, 이 내용이 어떻게 보면 크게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모두가 다 재밌을 순 없잖아요. 근데 그 재미있지 않고 내가 가만히 있고 존재감이 좀 희미할 수 있음에도 나서지 않는 게 또 호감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좀 달리 생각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재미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많은 사람의 호감을 받고 또 너무 멋있는 분들이겠지만 존재감이 흐릿할 수 있다고 해서 이게 너무 지나치게 단점만 되진 않는다라는 또 깨달음을 얻을 수 있던 책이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책도 내가 마음이 좀 울적해지거나 나에 대해서 좀 실망을 할 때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가볍게 여러분들께서 읽을 수 있는 책 두 권을 추천드렸는데요. 나영웅 작가님 책의 취향은 어떻게 계급이 되는가 이 책과 그리고 나이토 요시히토 작가님의 나쁜 감정을 삶의 무기로 바꾸는 기술, 이 두 가지를 좀 추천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으신가요? 저한테 공유해주시면 저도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